대전시 아파트 매매 시장은 전반적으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수 심리 약화로 거래량은 한산한 편이고 관망세가 계속되고 있으며 지역별 격차는 확대되고 있습니다. 대전 2호선 트램 등 교통 호재와 지역별 재건축, 재개발 진행 상황에 따라 26년 이후 점진적인 회복이 전망됩니다. 이번 영상은 대전시 아파트 매매 시장을 분석해보고 최근 매매 거래 중에서 기존 최고가 거래 대비 하락액이 가장 큰 10개 단지를 공개하겠습니다. 10위는 도룡동 도룡 SK뷰 33평입니다. 인근의 대덕초중, 대전과학고, 유성도서관과 신세계백화점, 엑스포과학공원이 있습니다. 21년 최고가 13억 4천만원에서 2억 9천만원 하락한 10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매물은 11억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8년 7억 3천만원이었습니다. 대전시의 인구수는 95년 126만 5천명, 14년 153만 6천명으로 정점을 찍었고 25년 144만 2천명으로 감소 중입니다. 신규 아파트는 지난 10년간 대전시의 아파트 수에 부합하는 6만 6,095세대의 적정한 공급이 있었고 25년 이후에도 3만 2,290세대의 공급 예정으로 신규 물량은 충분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무소에 등록된 매물 건수는 24년 10월 19,127건에서 1년 만인 25년 10월 2만 22건으로 약 5% 증가했습니다. 연도별 매매 거래량을 살펴보면 20년 3만 148건, 25년 7월 기준 최근 1년치는 15,493건으로 가장 거래가 활발했던 20년 거래량의 약 51%입니다. 월간 아파트 매매가격 지수는 22년 1월 100을 기준으로 25년 9월 84.9로 하락 추세입니다. 1위는 상대동 도안트리풀시티 9단지 44평입니다. 인근의 상원초, 유성중고, 갑천근린공원이 위치하고 1호선 유성온천역까지 도보 23분 거리입니다. 21년 최고가 14억 원에서 5억 3,200만원 하락한 8억 6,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최저 매물은 9억 3천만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9년 7억 8천만원이었습니다.